자연아 놀자.
자연아 놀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밌는 자연놀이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 오늘은 어떤 놀이 하실 거예요?
아, 오늘은 이 나뭇잎으로 재밌는 게임도 하고요. 그리고 또 즐거운 놀이도 하나 할 거예요.
어, 어떤 놀이 할 수 있어요, 이거 가지고?
혹시 요 ip사귀가 무슨 ip사귀인지 아세요?
어, 어, 선생님, 저 이거 이름 알아요.
어, 알고 있어요?
네네, 저 이거 이름 알아요. 이거 아카시아 나무죠?
네, 맞아요. 아카시아라고 알고 있죠?
네.
근데 사실은 이 친구의 정확한 이름은 아까시나무예요. 음, 우리가 알고 보면은 이름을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아, 음,
자, 이제부터 우리 친구는 이 이름을 아까시나무로 기억해 주세요.
아까시나무?
네, 그리고 기억하기 좋은 게 아까시나무는 여기에 가시가 달려 있어요.
네.
가시 찔리면 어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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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아프죠? 그래서 아, 가시예요.
네. 아, <laughs> 이름을 진짜 쏙쏙, 네, 잘 기억할 수 있게 자, 생각할 거예요, 선생님.
<laughs> 잘 지었죠?
네.
네, 자, 지금부터 게임을 할 건데 우리 어릴 때 선생님은 학교 갔다 오는 길에 아카시나무가 이렇게 ip사귀가 달린 계절이면 친구랑 짜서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면서 ip사귀를 하나씩 떼는 놀이를 했었어요. 우리 오늘 그 놀이를 할 건데 거기에 즐거움을 하나 더 할 거예요.
와, 어, 어떤 거 할 거예요, 선생님?
잠깐 기다려보세요. 자, 공평한 게임을 하기 위해서 자, ip사귀를 열 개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뗄 거예요.
네. 네.
자, 우리 친구 열 개 정확히 세야 돼요.
아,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우리는 지금부터 이 남은 열 개의 ip사귀를 복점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복점은, 복은 좋은 거예요?
저, 좋은 거예요, 선생님.
나쁜 거예요? 좋은 거죠.
네.
그래서 이 복을 나눠주는 놀이를 할 거예요.
우와.
자, 가위바위보를 짜서 이기는 친구가 진 친구의 얼굴에 이 복을 붙여주는 거예요.
네.
가위바위보는 졌지만 내가 복을 받으면 기분이 어때요?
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우리 복을 많이 나눠주고 또 복을 받는 이런 게임을 할 거예요. 자, 가위바위보를 짜서 ip사귀를 떼서 붙여줄 건데 그냥 붙으면 나뭇잎이 여기에 잘 붙어있지가 않아요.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자, 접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핸드크림 많잖아요. 핸드크림을 얼굴에 살짝 바르고 나뭇잎을 붙여주면 잘 붙어요.
음.
우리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와. 네, 선생님, 저도 핸드크림 주세요.
손등에 핸드크림을 좀 짜줄게요.
아,
이렇게 손등에 핸드크림을 조금 짜서 놀이를 시작할 거예요. 그럼 자, 지금부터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네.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내가 이겼어요.
아, 졌어요.
자, 제가 선생님이 복을 나눠줄게요.
와.
핸드크림을 얼굴에 조금만 묻혀도 붙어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ip사귀를 하나 떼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네.
안 떨어지죠?
와.
<laughs> 자, 떠볼까요? 안 내면 진다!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이번엔 제가 졌어요. <laughs>
<laughs> 제가 이겼어요. <laughs> 선생님, 제가 발라드릴게요. 예쁘게, 예쁘게. 자, 이렇게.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와, 우리 서로 복을 굉장히 많이 나눠준 것 같아요.
와. <laughs>
우리 선생님 얼굴에 복이 몇 개나 붙었, 복장이 몇 개나 붙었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저는 몇 개 붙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선생님도 일곱 개예요.
우리 똑같이 붙었어요.
와. <laughs>
자, 그러면 다음 놀이를 하기 위해서 이걸 떼야 돼요. 그냥 떼면 재미없잖아요.
네.
자, 떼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떼야 될까요? 어떻게 떼야 될까요, 선생님?
얼굴을 최대한 <laughs> 찡그려서 얼굴 표정으로 떼는 거예요.
<laughs> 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아, 네. 음.
<laughs> 그렇지.
주차장인데.
얘 하나 또 떨어진 거야. <laughs> 여기다 떨어지기 쉽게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콧바람 확 부, 붙여.
네.
<laughs> 어때요? 이번 놀이 재밌었나요?
아, 선생님 너무 웃어가지고요. 배가 아플 정도예요.
친구들도 아까시 잎이 달리는 계절에는 이런 놀이 한번 해보아요. 봄부터 가을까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놀이예요. <laughs> 자, 우리 그러면 또 이 아카시잎으로 할 수 있는 놀이가 또 있어요.
어? 또 있어요, 선생님?
네, 우리 아까 잎사귀를 다 떼고 이 잎자루가 남았잖아요.
음. 네. 아, 네.
이 잎자루도 버릴 게 없어요.
어, 이거 갖다가 어떤 놀이를 할까요, 선생님?
아, 선생님 어릴 때 이렇게 파마를 하고 싶으면 요 잎자루로 파마를 하고 했어요.
네.
이게 바로 아카시 파마예요.
이걸로도 파마 가능해요, 선생님?
네, 오늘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요.
네.
자, 지금부터 아카시 잎자루로 파마를 시작하겠습니다.
음.
모자 벗어야 되는데?
어, 이거 볼까요?
응. 선생님 어릴 때는 네, 응, 동네 친구나 언니들이랑 이 아카시 잎이 달리는 계절에는 봄부터 가을까지 자, 이 아카시 잎자루로 파마놀이를 했어요.
<laughs> 이게 뭐야, 머리가.
어떻게 하냐면요.
네.
이게 우리 미용실 가면 이게 많이 로드 있잖아요.
네.
그 로드가 되는 거예요.
아.
반을 접어요.
네.
머리카락을 잡아서 말아서 돌돌돌 올려요.
아. 머리카락을 넣고,
돌돌돌돌돌돌돌.
음.
선생님, 이거 정말 파마 나올까요?
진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음, 네, 궁금해요.
근데 얘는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네. 아, 네.
우리 미용실 가도 파마하려면 시간 오래 기다리잖아요.
네.
얘도 마찬가지예요. 음, 이거 파마 말아놓고 다른 놀이 하면 돼요.
아, 아, 선생님 예쁘게 해주세요.
네, 우리 이거 말아놓고 <laughs> 아, 오래 기다렸죠? 이제 다 말았어요, 머리를.
와, 선생님 정말 기대돼요.
네, 근데 지금 바로 나오지 않아요. 저희가 다른 놀이를 하는 동안 머리를 이렇게 말고 있다가 음, 한 시간 정도 있다 풀어볼까요?
음, 네.
자, 우리 그러면 한 시간 다른 놀이 하러 가요. <laughs>
아, 선생님 궁금해요. 이제 풀어도 될까요?
어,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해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자, 우리 지금부터 그럼 풀어봐요.
네. 음,
슈, 와, 진짜 파마가 됐나?
와.
와, 웨이브가 진짜 나왔어요.
와! 와! 와, 선생님 다른 것도 풀어주세요.
<laughs> 네.
잘 나왔나 궁금해요.
자, 다 풀어줄게요. 좀만 기다리세요.
네. 음, 아, 잘 나왔으면 좋겠다.
자, 이거 풀기가 힘들면 그냥 뚝 끊어도 돼요, 얘는.
네. 아,
와, 웨이브 진짜 장난 아니네요.
야.
지금 파마가 엄청 잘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미용실에서 약품 처리를 하지 않은 파마라서 물이 묻거나 그러면 파마가 후두둑 다 풀려요.
네. 어, 네. 어,
우리가 함께 읽은 아카시아 파마라는 책에서 친구가 언니가 예쁘게 만들어줬는데 비 맞아서 다 풀려져 버렸잖아요.
네.
근데 <laughs> 우리가 딱 오늘 그날이에요.
어, 비가 오고 있어요, 선생님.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laughs> 이따가 우산 잘 쓰고 비 안 맞도록 해요.
네.
<laughs> 비 맞으면 다 풀려져요. <laughs> 우와, 파마 잘 나왔어. 세팅 파마 아래만.
와.
자, 이렇게 미용실에 가지 않고도 우리는 자연물로 이렇게 미용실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오늘 어땠어요?
와. 어, 선생님 정말 행복해요. 어, 머리카락이 이렇게 예뻐지니까 공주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는데 절대 비 맞으면 안 돼요.
아, <laughs>
<laughs> 비 맞으면 다 풀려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또 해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의 아카시파마 놀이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